칠성공원. 응.
오, 위에 정자.
칠성암. 진짜 무섭다. 어떻게 이렇게 돼? 이거 만들어낸 것처럼.
저기 약간 인왕산 같네, 인왕산. 구이린의 풍경. 코끼리바위 보러 가는 길.
와, 다들 여기서 막 사진 찍으려고.
그러니까
여기 갈 수 있나 봐. 음.
그러니까 양강과 세 개의 호수가 있는, 두 개의 강과 네 개의 호수가 함께 있는 양강 야경의 명소라고 합니다. 그래서 거기를 가보고 있... 초록파라.
약간 수성못. 멋있다. 양장쓰후 두 개의 강강, 이장강, 복숭아꽃강, 무롱호수, 구이후, 롱후, 전나무 호수가 있대요.